아르바이트에서 삼십만 원을 받으면 그 바로 옆에 백화점에 가서 다 써버렸어요. 퇴근 후에 별일 없으면 습관적으로 제가 가던 곳이 동대문 시장, 이태원, 백화점이었어요. 쇼핑 중독에서 벗어나는 훌륭한 방법은 많지만 저는 오늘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십 년 동안 쇼핑 중독자로 살았습니다. 십오 년 전 제 월급이 이백만 원이었는데요. 오십만 원은 적금 넣고 삼십만 원은 월세 내고 나머지 백이십만 원은 몽땅 옷에 썼어요. 옷장에 옷이 너무 빽빽해서 옷을 뽑아서 입었습니다. 어떤 날은 뽑다가 옷봉이 그대로 내려앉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거기서 벗어났습니다. 쇼핑 중독에서 벗어나는 훌륭한 방법은 많지만 저는 오늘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릴 때부터 옷을 좋아했습니다. 중삼 때 제 일기장에는 옷 잘 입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썼었어요. 옷을 사달라고 엄마한테 조르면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니는 왜 맨날 옷타령이고 벗겨놨나? 아르바이트에서 삼십만 원을 받으면 그 바로 옆에 백화점에 가서 다 써버렸어요. 제가 교사가 되고 삼십만 원이 백팔십만 원이 됐을 때 월 일 회이던 쇼핑이 주 삼 회로 늘어났습니다. 퇴근 후에 별일 없으면 습관적으로 제가 가던 곳이 동대문 시장, 이태원, 백화점이었어요. 교무실에서는 수업 준비는 거의 안 하고 쇼핑만 했습니다. 무슨 신상이 올라왔지? 어머, 이건 사야 돼! 옷을 많이 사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텅 빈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어요. 이유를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마음이 텅 비면 쇼핑을 또 했거든요. 오 년 전 저는 박사 논문을 준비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때 하필이면 우울증이 그때 왔어요. 저는 제가 하루에 세 시간이나 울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등굣길 차 안에서 한 시간, 하굣길 차 안에서 한 시간, 밤에 아이 재울 때 한 시간. 운전대를 조금만 꺾으면 다 끝나겠지? 그 지옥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
정신과에 갔어요. 선생님은 항상 사소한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느 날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Choi YouRi 씨는 왜 옷을 좋아하죠? 답을 못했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옷을 좋아하면서 왜 한 번도 왜 좋아하는지 질문을 던져본 적이 없었을까? 문득 가족들의 말이 떠올랐어요. 옷 좀 그만 사고 제발 정신 좀 차려라. 패션쇼 아냐? 왜 야단만 치고 한 번도 물어봐 주질 않았을까? 생각을 바꿨습니다. 아무도 물어봐 주지 않으면 내가 물어보자. Choi YouRi, 너는 왜 옷이 좋았어? 근데 그때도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을 작게 던지기로 했습니다. 왜 그렇게 다양한 옷을 샀어? 멀리 보야 좋은지 몰랐나 봐. 장롱에 모셔둘 비싼 가방을 왜 샀어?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었나 봐. 왜 사도 사도 고팠을까? 엄마한테 혼난 나를 달래주고 싶었나 봐. 답을 하다 보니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넌 언제 행복하니? 넌 누구니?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 라는 질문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가족들은 항상 제가 문제라고 했어요. 너는 허영심이 많아. 너 낭비하는 습관 그거 진짜 문제야. 저도 동의했었어요. 그런데 질문을 던지고 났을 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저에게 있지 않았어요. 진짜 문제는 질문을 던져보지 않았다에 있었습니다. 오 년 전, 십 년 전, 십오 년 전 제가 해온 크고 작은 선택들을 돌아봤어요. 학업, 진로, 결혼. 내가 행복할까? 라는 질문은 제 질문이 아니었어요. 제 질문은 따로 있었어요. 엄마가 안 싫어할까? 저는 평생 선택하기보다 허락받았습니다. 스스로 질문을 던져본 적도 없고 답도 모르면 불안하죠. 그때 누군가가 우리에게 재빨리 통계적으로 안전한 정답, 껍데기를 씌우려 합니다. 학교 이름, 학위, 좋은 직장, 비싼 물건. 이걸 따라가! 그러면 우리는 그 껍데기를 써요.
저도 살면서 많은 껍데기를 써왔습니다. 오 년 전 제가 쓰려고 했던 껍데기는 박사 학위였어요. 난 언제 행복할까? 의 답이 박사학위는 아니었죠. 옷장이 꽉 차도 마음이 텅 비었던 이유는 난 언제 행복할까? 한 번도 질문을 던져본 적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Choi YouRi, 쇼핑 중독은 네 잘못이 아니었어. 내가 거기서 널 꼭 꺼내줄게. 저는 물건 너머에 존재해온 제 욕망이 뭔지 궁금했어요. 나는 누구인가? 답하기 되게 어려운 질문이죠. 그래서 질문을 작게 쪼개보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지나치던 사소한 것들에 대고 질문을 던졌어요. 저를 찾기 위해서 던졌던 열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모든 질문에 왜? 라고 이유를 묻고 답을 다 적어봤어요. 어, 이 중에서 제가 첫 번째 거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는 보사노바라는 음악을 되게 좋아해요. 어, 되게 자유롭고 느슨한 음악인데 엇박자 리듬이 되게 경쾌하거든요. 근데 그것이 어, 듣기에는 편안한데 사실은 치밀하게 계산된 음악이라고 합니다. 생각하기 좋아하는 자유로운 영혼의 감성이 있죠. 그 다음에 구 번에 가장 화가 날 때는? 이라는 질문이 있어요. 저는 제가 화가 날 때가 제 침묵을 방해받을 때예요. 그래서 어릴 때도 방문을 꼭 닫고 있었고 휴대폰은 상시 무음이에요. 안 그래 보여도 제가 내향형 인간이거든요. 답을 다 써놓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관찰했습니다. 제가 누구인지 삼십 자로 적어봤어요. 세상이 아름다워지는데 기여하고 싶은 조용하고 삐딱한 시선의 자유로운 영혼. 이거를 두 단어로 다시 줄여봤습니다. 조용한 말괄량이. 사 년 전부터 제가 쓰고 있는 제 별명이에요. 그리고 제 정체성이죠. 정체성을 찾고 나자 새로운 사실이 보였습니다. 아, 내 욕망은 독특하고 아름다운 걸 추구하는 거였구나. 그래서 자꾸 독특하고 아름다운 물건을 사려고 했구나. 조용한 말괄량이라는 정체성을 찾은 후 저를 부끄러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내친 김에 제 욕망에 충실해 보기로 했습니다. 독특하고 아름다운 일을 벌여보기로 했어요. 가장 먼저 생각난 건 다른 분의 정체성을 찾아드리고 그 정체성에 맞는 옷을 권해주는 사람이 되는 거였어요. 정체성을 몰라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옷을 입을지 모르는 문제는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겠지? 저는 그렇게 세상에 없던 새로운 직업을 만들었습니다. 패션 힐러예요.
쇼핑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저의 비결, 바로 질문하기였습니다. 진짜 원하는 것이 뭔지 물어보고 답을 찾은 후 행동에 옮기자 옷 욕심이 줄어들었어요. 이제 저에게 필요한 옷은 조용한 말괄량이 옷인데요. 제 옷장에 이미 다 있어요. 이번 가을에 제가 산 거는 속옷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원한 건 옷이 아니었어요. 제가 원한 건 뭔가 다른 삶이었습니다. 바로 나다운 삶이죠. 저는 제 껍데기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런데 그거를 차마 벗을 용기가 없어서 삶을 바꾸는 대신 물건을 자꾸 샀습니다. 제 인생 전체를 돌아봤고요. 제가 해온 크고 작은 선택들을 모두 돌아보면서 질문을 던지고 답을 썼어요. 그래서 박사 논문을 엎고 인생 논문을 썼습니다. 그 책이 샤넬백을 버린 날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메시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껍데기를 벗으세요입니다. 좋아하는 것을 택하려 할 때 누군가가 껍데기를 들이밀죠. 너 참 용감하다. 우리는 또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리히 프롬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매력의 원동력은 자발성이다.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 그 열정에 사람들이 끌려와요. 아무도 안 시켰는데 정말 재밌게 놀고 있는 어린애들 보면서 웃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스티브 잡스는 껍데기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부인할 때 자기 자신을 믿었죠. 그리고 세상을 바꿨어요. 십이 년간 똑같은 옷 입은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되게 멋있었어요. 자신을 아는 사람, 그래서 확신에 찬 사람, 그 사람은 아우라가 있고요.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그러나 껍데기에는 끌어당김의 힘이 없어요. 주위에서는 제가 버린 껍데기가 되게 아깝다고 해요. 그래서 상상을 해봤어요. 내가 학위를 땄으면 멋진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었을까? 연구실에서 쇼핑몰 구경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 반대로 껍데기가 없어도 나를 알고 나를 믿으면 우리 모두가 아우라의 주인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나에게 나다운 삶을 선물하고 싶다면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별명도 붙여보시고요. 조용한 말괄량이보다 백 배 더 재치 있는 별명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